안녕하세요, 옴니뷰입니다. 오늘은 전북 고창으로 출장을 나왔는데요. 미국식 카라반 패스포트 투축이고요. 여기에 옴니뷰 NS4 3D 어라운드뷰 설치 요청을 하셔서 이렇게 출장을 나오게 됐습니다. 견인차는 이제 GMC 시에라인데 견인장치 관리를 안 하셔가지고 볼 빼는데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. 다행히 견인장치하고 카라반하고 분리는 잘 했고요. 자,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전북 고창에서 지금 미국식 카라반 어라운드뷰 지금 설치 중인데요. 갑자기 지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. 난감하네요. 그래도 카메라 배선은 일단 실내로 다 들어갔어요. 그나마 다행이네요. 비가 그쳐야 마무리 작업도 하고 공차 보정도 할 건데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소나기가 내리고 거짓말처럼 하늘이 맑게 개었습니다. 근데 이렇게 땅이 젖어가지고 좀 더 말려야 될 것 같아요. 보정 패턴이 다 젖으면 말리는 것도 힘들거든요. 우선 전방 카메라 앞쪽이 유리창이 아니라서 좀 적절한 위치에다가 좀 설치를 해놨고요. 미국식이다 보니까 이렇게 확장이 됩니다. 거실이 이제 확장이 되는데, 그래서 카메라를 이쪽에 이렇게 설치를 해드렸어요. 이제 주행하실 때는 확장된 걸 안쪽으로 이제 집어넣기 때문에 어라운드뷰 사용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실 겁니다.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원래 순정 옵션으로 선택을 하면 이 자리에 이제 카메라가 들어가거든요. 근데 이 카라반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설치를 해드렸고, 그리고 우측 측면은 요 도어 있는 쪽 어닝 바로 밑에다가 설치를 했습니다. 자, 지금 실내에서 지금 배선 작업이 지금 한창인데, 후방 카메라 배선은 어쩔 수 없이 요만큼 이렇게 노출이 됩니다. 뭐 천장 안쪽에서 다 막혀 있기 때문에 이걸 어떻게 숨길 수가 없어요. 그래서 배선 몰딩 사용해서 처리를 해드렸고, 배선은 이렇게 천장 따라서 와서 이 출입구 쪽, 이 조명 쪽, 이쪽을 통해서 또 몰딩 사용해서 이쪽으로 들어갔습니다. 그래서 본체는 지금 TV 뒤쪽에서 정리가 될 거예요.
그리고 전면부 카메라는 외부에서 배선 처리를 다 해서 요 서랍 밑으로 해서 카라반 실내로 들어왔습니다. 일단 지금 견인차도 배선 작업 지금 하고 있거든요. 그거 마무리 되는 대로 빨리 공차 보정 해보겠습니다. 자, 이제 카라반 카메라, 외부 카메라 이제 다 설치 끝났고 내부에서도 배선 작업이 다 끝났어요. 그리고 이제 견인차에 지금 10.1인치 모니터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. 일단 이제 공차 보정을 해야 카라반이 좀 제대로 보이겠죠? 자, 전북 고창에 와서 미국식 카라반 어라운드뷰 이제 설치 다 끝냈고요. 공차 보정까지 다 끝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시면 A-프레임을 이렇게 보시면서 주행을 하실 수 있어서 좀 안전하고 카라반 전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안전하게 주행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이제 차선 변경 하실 때 뒤에 차가 오는지 확인할 수 있는 이 후방뷰 때문에 좀 편하게 운행이 가능하세요. 그리고 이제 카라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후진 트리거나 뭐 좌우 깜빡이 트리거는 연동하지 않습니다. 뒤에 매달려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더 헷갈려요. 자, 오늘 시간이 좀 오래 걸렸고 중간에 비도 왔는데요. 잘 깔끔하게 마무리했습니다. 저희는 이제 또 사무실로 복귀합니다. 감사합니다.